음. 자, 이쪽 거 좀 지우고. 자, 구백팔십육 번은 우선 좀 기본기가 좀 필요할 것 같거든. 어, 우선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나냐면은, 자, 반지름이 이 루트 삼인 원이 있는데 어, 여기다가 정삼각형 두 개를 이렇게 겹쳐놨대. 어. 자, 그리고 그 정육각형 안에다가 어, 다시 원을 그리고 다시 거기다 또 정삼각형 두 개를 그리고 이걸 반복해서 이 처음 걸 에스 원 이 넓이를 두 번째 걸 에스 투라고 이렇게 했을 때 열 번째 축소된 넓이는 얼마니? 우선 음. 우선 뭐가 필요할까? 자, 이 첫 번째 그림부터 볼까? 얘 반지름이 얼마라고? 얘 반지름이? 자, 얘 반지름이 자, 이 루트 삼. 그치? 원의 중심이 여기 어딘가 있으면 이 반지름이 이 루트 삼이잖아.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게 지금 이 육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거든? 아, 육각형이 아니구나. 이거 뭐야 이거? 아, 정삼각형 두 개를 포개놓은 이 넓이를 구해야 돼. 그런데 어 그러면 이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알아야 될 것 같거든? 근데 어떻게 하냐면 이 정삼각형의 딱 가운데는 외심, 내심, 무게중심이 모두 일치하는 성질이 있어. 어. 그러면 이 삼각형에서 지금 이 외접원의 중심인 요 원의 중심 외심은 무게중심이 제일 길이에 대한 비율을 알려준 거거든. 우리 무게중심 그러면은 몇 대 몇으로 분할되는지 기억나니? 어, 이 대 일로 분할이 되거든. 그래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마저 내려보면 얘가 무게중심 역할을 해. 무게중심 G의 역할을. 그래서 얘가 이 대 일이어서 요 나머지 길이가 얼마야? 어, 루트 삼이야. 이 대 일이어서. 음. 그리고 특수각을 알아야 되는데 우리 정삼각형이니까 얘가 지금 직각이고 얘가 한, 한 각이 육십 도잖아. 그럼 얘가 삼십 도가 이렇게 돼 있겠지. 그러면 요 특수각의 삼각형에서 우리 세 변의 비율 알아볼라?
알아요.
어, 일 대 루트 삼 대 이잖아. 어. 근데 지금 높이가 지금 총 삼 루트 삼이거든? 그럼 높이가 삼 루트 삼이면 요 짧은 요 길이는 얼마야? 그치? 일 대 루트 삼 대 이니까 그럼 나머지 한 변의 길이는 어, 육이 된 거야. 맞아. 그래서 일 대 루트 삼 대 이. 그래서 요렇게 구한 거지. 그치? 괜찮아? 그러면 자 그러면 그러면 지금 첫 번째 요 에스 원 구할 수 있을까? 요 에스 원? 자, 요거를 좀 더 잘라봐 줄까? 잘라봐 줄까? 자, 요거를 우리 이렇게 좀 잘라봐 줄까? 좀 느낌이 오게 잘라봐 줄까 이렇게?
자, 이렇게 여기를 안에 있는 정육각형을 이렇게 육 등분해 보면 이게 정삼각형 여섯 개로 나오는 거거든. 그러면 결국은 이 정삼각형이 총 몇 개, 조그만 정삼각형이 몇 개 있는 건가? 조그만 정삼각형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개가 있는 거지? 요 조그만 정삼각형이 열두 개가 있는 거야. 어. 근데 요 조그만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가 얼만데? 아, 너무 지금 지, 지, 지저분하지?
음,
어, 요 조그만 거 하나만 떼어볼까? 조그만 거 요 하나만? 자, 조그만 거 하나만 떼어볼게요. 확대해볼게. 아까 요 조그만 거 한번 해보면 요 높이가 지금 얼마였어?
루트 삼. 루트 삼.
루트 삼이었지? 루트 삼이었잖아. 요 높이가 루트 삼이야. 그럼 얘가 육십 도, 삼십 도였으니까 요, 여기 길이는 얼마야?
일.
일 대 루트 삼 대 이였잖아, 그치? 그러면 요 조그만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이잖아. 그래서 요 한 변의 길이가 이고 높이가 루트 삼이니까 요 삼각형의 넓이는?
루트 삼. 루트 삼.
어, 루트 삼이지. 근데 루트 삼인 게 몇 개 있었다고 아까?
열두 개.
아, 열두 개. 그래서 에스 원은, 에스 원은 십이 루트 삼. 오케이. 음. 괜찮아? 그러면 우리는 이게 계속 축소되는 모양의 문제가 나왔을 때 닮은 비를 알아내야 넓이 비율을 알 수가 있어. 그런데 지금 다음에 축소된 이 조그만 안쪽에 있는 원 봐봐. 요 안쪽에 있는 원. 그러면 요 안쪽에 있는 원의 반지름을 알아 몰라? 안 보일까?
알아요.
지금 요만큼이 반지름이잖아. 요만큼이.
루트 삼.
이제 요만큼 반지름이지? 여기 보여 여기서 아까?
루트 삼.
어, 반지름 루트 삼이잖아. 이거 반지름 루트 삼. 그치? 근데 아까 왼쪽에 있는 큰 원의 반지름은 얼마였다고?
이 루트 삼.
어, 큰 원의 반지름은 여기가 얼마였어? 얘가? 이 루트 삼이었잖아. 이 루트 삼. 그러면 이 큰 원하고 작은 원하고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야?
사 대 일.
닮은 비, 닮은 비. 반지름이 이 대 일이니까 닮은 비도 이 대 일이지.
이 대 일.
얘랑 얘랑 닮은 비가 이 대 일이야. 얘랑 얘랑은 아니고 바깥에 있는 원하고 안쪽에 있는 원하고 닮은 비가 이 대 일이야. 그럼 넓이 비는 어떻게 돼?
사 대 일.
우리 넓이 비는 제곱의 비율이 되는 거 기억해?
네.
어, 그래서 사 대 일이 되는 거지. 이제. 따라서 요 지금 첫 번째 그림하고 요 안쪽에 있는 두 번째 그림하고는 사분의 일로 축소가 되고 있는 상황인 거야. 사분의 일로 축소가 되는 거야. 따라서 여기에 사분의 일 배가 되는 거야. 에스 투는.
따라서 얼마야?
삼십.
어, 삼 루트 삼이지. 근데 이걸 계속 똑같이 축소할 거라며. 그럼 열 번째 건 뭐가 되니? 근데 얘는 지금 계속 사분의 일 배씩으로 될 거 아니야? 그럼 첫째 항이 십이 루트 삼인데 공비가 사분의 일인 등비 수열이야. 그러면 열 번째 항은 어떻게 돼? 첫째 항에다가 공비를 몇 번 곱해?
열 번.
우리 에이알의 n제곱이야?
아, 아홉 번.
아,
아홉 번 곱해야지. 사분의 아홉 번 곱해야지. 아홉 번 곱해야지. 음. 그래서 십이 루트 삼을 사의 구 제곱으로 나눈 거니까 우선 사로 한번 약분 되나?
네.
사로 한번 약분하면 사의 팔 제곱분의 삼 루트 삼. 어, 이게 답이야. 몇 번에 있나?
삼, 사 번?
사의 팔 제곱? 어, 사 번. 이의 십육 제곱분의 삼 루트 삼이 정답이 됐습니다. 이제 자, 정리 정리 정리. 보지 말고. <laughs> 보지 말고. 음. 자, 어떻게 정리해야 돼? 어, 등비수열의 활용 문제가 도형 문제 아니면 그 원리합계 문제 둘 중에 하나가 꼭 출제가 돼, 학교마다. 근데 원리합계 문제가 나올지 도형 문제 나올지 모르는데 내가 부족한 그 도형에서의 길이 구하는 방법이라든가 어떤 각도를 구하는 방법 또는 닮음을 이용하는 방법, 이런 것들을 간접적으로 저랑 같이 경험하시면서 실력이 늘으셔야 돼요. 음. 오케이? 자, 길이의 비율 뭐? 이 대 일. 자, 무게중심과 외심, 내심이 모두 일치한다는 내용으로 자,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구팔사 번도 한번, 아, 구팔육 번이었네요. 네. 자, 구백팔십육 번도 한번 해결을 해봤고요. 자, 그 다음에 자, 어, 좀 이따 다시 한번 질문해 주시고 천삼 번? 네, 천삼 번으로 가볼까요? 자, 등비수열의 합. 어, 등비수열의 합? 자, 우선 등비수열의 합 구하는 공식을 알려면, 자, 등비수열의 합, 우리 공식이 이거잖아. 공비 마이너스 일분의 첫항 괄호 열고 공비의 항의 계수 제곱 마이너스 일이잖아.
이, 말,
내가 여기서 모르는 게 뭔지 봐야지. 이제 자, 우선 첫 항 뭔지 알아 몰라?
이,
어, 첫 항 이라고 나왔잖아. 첫 항은 이. 어, 첫 항. 너 첫 항. 응. 그 다음에 항의 개수는 몇 개지?
이, N,
어, 양 끝에 두 개 빼고 이 중간에 엔 마이너스 이 개가 숫자가 나열됐으니까 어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총 몇 개냐면 n개지, n개. 그치? 항의 개수 n개. 그럼 뭐야? 첫 항은 이고 공비는 모르겠고 항의 개수는 n이고, 그럼 여기다 공비만 쓰면 되겠네. 공비. 음. 공비만 구하면 되겠다는 목표가 생겼네. 그치? 그러면 얘가 첫 항이야. 그럼 이 삼십이는 몇 번째 항이야?
n만 어,
n번째 항이지. n번째 항이지. 그러면 내가 첫, 이 삼십이라는 숫자는 첫째 항에다가 공비를 r이라고 하면 공비를 몇 번 곱한 거야?
네, 아, 엔 마이너스 일 번.
엔 마이너스 일 번 곱한 게 삼십이인 거잖아. 그치? 그러니까 공비를 r이라고 했을 때 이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삼십이잖아. 그러면 좋았어. 삼십이가 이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이야. 다시 양변을 이로 약분하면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은 십육이라는 걸 알았지. 아직 공비는 알아 몰라?
몰라요.
몰라. 그래서 지금 여기가 r의 n제곱이랑 r이잖아. 자, 그러면 봐봐. 알 마이너스 일분의 이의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인데, 자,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십육이야. 그럼 r의 n제곱은 뭐라고 할 수 있어?
십육, 이게 아니에요.
야, r의 n제곱은 여기다 r을 한 번 더 곱한 거 아니야? 맞아? 여기다 r을 한 번 더 곱한 게 십육이니까, 다시 미안. 그럼 r의 n제곱은 십육 알이라고 쓸 수 있는 거 괜찮아? 난 r의 n제곱 알고 싶으니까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십육이면 r의 n제곱은 십육 알이지. 그래서 r의 n제곱에다가 십육 알을 넣어주는 거야. 이렇게. 그게 얼마래? 그게 이십이래. 그게 이십이. 음.
아, 그걸
어, 그래서 양변에 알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어, 이십이에 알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, 그래서 양변을 이로 나누면 십일이 남고, 그래서 십육 알 마이너스 일이 십일 알 마이너스 십일이니까 음, 오 알이 마이너스 십이어서 r이 마이너스 이.
아,
음. 뭐 구하는 거지?
X 사
그래. 자, r에다 마이너스 일을 다시 넣어봐. 여기다. 여기다 다시 r에다 넣어봐.
마이너스 이
그럼 어떻게 돼? 십육은 마이너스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네? 그러면 n이 얼마지?
오
잠깐만, 이거 알 필요가 있나? 근데 n이 알 필요가 없다. 왜 알 필요가 없냐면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게 뭐야? 문제에서 구하자는 게?
아,
얘 구하고 싶은 거지. 이거 알 필요가 없어. 왜냐면 내가 얘를 첫째 항이라고 봤으면 엑스 포는 몇 번째 항이야?
이의 R 네 제곱 다섯 번째.
이게 다섯 번째 항이잖아. 다섯 번째 항이니까 첫째 항 이에다가 공비를 몇 번 곱한 거야?
네 번.
어, 네 번 곱한 거지. R, R의 네 제곱을 곱한 거잖아.
십육.
근데 아까 R의 마이, R이 얼마였어?
네.
어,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의 네 제곱은 십육. 거기다 이를 곱해서 어, 삼십이가 정답이 된 거지.
삼십이.
그치? 괜찮아? 다시 모든 항의 합 어, 공식 한번 쓰고 거기다 집어넣고 다시 첫 항이 n번째 항이 삼십이니까 거기서 관계식에서 R과 N의 관계식을 알고 그러면서 문자를 줄여나가면서 연립방정식을 푼 거야. 어. 계산이 좀 더 어렵다고. 계산이 좀 더 어렵다고. 음. 정리 한번 하시고요. 야, 여기 심하리가 없어. 어?
로그?
자, 천육 번도 한번 볼게. 어, 로그다. 와, 로그다. 로그? 아, 얘는 한 번도 경험 못 해본 문제가 맞아. 이건 질문이 나와야 되는 게 당연한 거고. 어? 내가 이걸 어떻게 알지? 자, 그러면 먼저 음, 우선 저걸 쭉 다 더하면 어떻게 되나?
로그 에이 원 곱하기 에이엔까지
어, 어, 그치? 밑이 같은 로그끼리 더했으니까 진수끼리 다 뭐 해야 돼?
곱하기
곱해야지, 그지? 그래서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 이렇게 해서 에이엔까지 곱한 게 이분의 n제곱 플러스 삼엔이잖아. 맞아? 그럼 이거를 로그가 없는 식으로 바꿀 수 있나? 로그가 없는 식으로? 이걸 지수로 바꾸면 어떻게 돼? 지수로 바꾸면
이의 이분의 n제곱
어, 이에 이분의 n제곱 플러스 삼엔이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 이렇게 해서 에이엔까지 곱한 거지.
a
어, 여기까지 알아냈어. 어, 얘 좀 특이한 거야. 얘 좀 특이한 거야. 음. 얘 좀 특이한 거야. 그래? 근데 에이엔은 등비수열이래. 에이는 등비수열이래. 그러면 우리 첫째 항을 A라고 하고 공비를 R이라고 한번 해보면, 자, 이걸 다 계산할 수 있을까?
이
에이 원부터 에이엔까지 곱한 거를?
알 마이너스 일 곱하는 거네.
자, 아니 곱하기잖아. 곱하기잖아. 더하는 게 아니라 곱하기잖아. 그럼 첫째 항을 A라고 하고 둘째 항은 뭐라고 하고?
에이알
에이알. 셋째 항은 에이알 제곱 이렇게 해서
에이엔 제곱 알엔 제곱
에이알에 엔 마이너스 일까지를 다 곱하는 거네?
그럼 이거 다 곱하면 어떻게 돼? 자, 에이 원부터 에이엔까지 곱한 거니까 요거 지금 A, 에이알, 에이알 제곱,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까지를 다 곱하면 A를 몇 번 곱한 거야?
N 마이너스 일 번.
다시 A를 n번 곱한 거고
N번. 음.
R, R의 제곱. 근데 잠깐만, 이렇게 곱하면 언제 구하지?
에이알은 에이알 N제곱.
미안해 미안해. 이거 진짜 곱하면 못 풀 것 같아. <laughs> 진짜 곱하면 못 풀 것 같아. 내가 착각을 했는데 진짜 곱하면 이거 못 풀 것 같고 약간 아이디어가 필요할 것 같아. 우리가 앞에서 에이 원부터 에이엔까지 더한 걸 주어지면 에스엔이 주어지면 우리 어떻게 했지?
에스엔 마이너스 일.
어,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합을 빼서 에이엔을 구했지? 이번에는 에이 원부터 에이엔까지 곱해진 거잖아. 이번에도 양변에 내가 만약에 이 자체를 뭐 티엔이라고 한번 해볼까? 이거를 에이 원부터 에이엔까지 곱한 거를 티엔이라고 한번 해보자. 그러면 티엔 마이너스 일은 무슨 뜻이야? 얘는 첫 항부터 n항까지의 곱을 티엔이라고 했잖아. 그럼 티엔 마이너스 일은 뭐야? 첫 항부터 몇 항까지만?
엔 마이너스 일.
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만 곱한 거야. 그러면 여기다 n, n 자리에 엔 마이너스 일을 넣었으니까 얘가 어떻게 바뀌지? n 자리에 엔 마이너스 일을 넣었으니까 이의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삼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바뀐 거야. 너네 이해가 안 될까봐 이거 안 써도 돼 원래. 그러면 둘이 뭐 하면 에이엔을 구할 수 있지 이번에?
나누기.
어, 빼는 게 아니라 그렇지, 나누면. 나누면 그렇지, 나누면. 자, 약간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 빼는 느낌이랑 비슷한데 이 둘이 한번 나눠보는 거야 이렇게. 그럼 요렇게 나누면 뭐가 돼?
A N.
에이엔만 남지, 그지? 에이 원부터 에이엔 마이너스 일까지 다 약분돼서 없어지는 거잖아. 그러면 얘에서 얘 나누네? 지수식끼리 나누는 거는 뭐 하는 거지? 지수끼리? 빼는 거지? 그래서 이에 이분의 n제곱 플러스 삼엔에서 빼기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삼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 거야. 어, 이게 에이엔. 계산할까? 자, 계산해야 되는데, 어, 계산 짜증나네. 아. 이에 지수를 계산해야 되거든, 이거를. 여기서 이거 빼야 되거든? 아, 내가 뺄게, 이거는. 아, 나 암산이 안 된다. 큰일 났다.
사 엔 마이너스 이?
사 엔 아니야. 사 엔 아니야.
아니, 마이너스 이 엔
잠깐만. 아, 나 암산이 안 돼. <laughs> 요것만 따로 계산해볼게. N제곱 플러스 삼 엔 이 엔 플러스 이를 이로 나눠서
n 플러스 일.
어, n 플러스 일이다. n 플러스 일. 그래서 얘가 n 플러스 일이 나오네 이렇게. 음. 괜찮아? 자, 계산이 어렵네. 그래서 에이엔이 요게 나왔어. 그러면 요 등비수열의 첫째 항부터 십 항까지 합을 구하려며.
음,
그러면 이 수열을 한번 나열해 볼래? 얘는 n에다 일 넣으면 얼마야?
사,
어, 사. 이 넣으면 팔.
팔,
이렇게 나가는 수열이잖아. 그럼 얘는 공비가 뭐야?
이,
공비가 이고 첫째 항은
사,
사. 그래서 십 항까지 합을 구하려면 십 항까지 합. 그러면 공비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 괄호 열고 공비의 항의 개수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쓴 거지.
만 천이십삼, 사.
네, 계산하면 사 번이 나올 겁니다. 네. 아, 근데 이거 좀 어려운데? 이거 어떻게 풀었냐? 자, 이렇게 해서 저 문제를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